속담 10번 보겠습니다. Ignorance is bliss. 여기 보이죠? Ignore이 뭐야? Ignore. 알잖아. 왜 대답 아무도 안 해? <laughs> 이거 무시하다라는 뜻이야. 근데 얘를 명사로 바꿨어. 지금 ignorance라고 했지? 이때는 뜻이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뜻이 두 가지로 바뀌어. 무시 아니면 무지. 얘들아, 무지가 뭔지 알지? 단무지 말고 모른다는 뜻. 알지? 그래서 모르는 게 bliss다. Bliss가 축복. 모르는 게 축복이다. 모르는 게 낫다. 이런 뜻. 한국어도 이런 거 있지? 모르는 게 약이다. 두 번째, ill news. Ill이 아프다는 뜻이에요. 아픈 뉴스가 runs 달려요. Space 공간에. 공간에 달린다는 말은 빠르게 이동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쁜 소식이 빨리 퍼진다 이런 얘기였고, 세 번째, It is a piece of cake. 자, 이거 중학교 때 a piece of cake이라고 배운 친구도 있어요. It is가 없기도 하고 있기도 해. 케이크 한 조각 먹기. 그러니까 식은 죽 먹기. 누워서 떡 먹기. 쉽다는 뜻이죠. 그 다음 네 번째, It is no use crying 이라고 되어 있는데 no use 뒤에 ing를 붙이면 새로운 뜻의 숙어가 돼요. 무슨 뜻이냐면 ing는 쓸모없다, 소용없다 라는 뜻이야. 그러면 crying 울어봤자 소용없어 이런 뜻이지. Over 위에서, 어디 위에서? Spilt, spill 이거 불규칙이지. Spill, spilt, spilt. 쏟아진 milk 우유 over 그러니까 우유가 바닥에 쏟아졌어. 그 위에 사람이 서가지고 울어봤자 소용이 없어. 빨리 가서 닦아야지. 엎질러진 물이라는 뜻. 그 다음 it is quality 알죠? Quality가 좋아요 할 때 quality. 질이죠. Not quantity. Quantity는 질의 반대말이야. 양이 있겠지 그러면. 질이 문제다. Not quantity. 양이 아니고 that counts. Count 하는 건. Count가 여기서는 중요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우리가 아는 count는 숫자를 세다 할 때 count down 할 때 그 count지? 근데 여기서는 중요하다. 그래서 양이 아니고 질이다. That count 중요한 건 이라고 말했어. 앞뒤를 바꿔 말했는데 보영이 그거 기억나니? It that 강조구문? 중학교 때 했지? 그런 느낌으로 쓴 거예요. 중요한 건 질이다. 양이 아니고 이렇게 말해도 되는데 굳이 순서를 바꿔서 얘기했지? 강조하느라. 그 다음 마지막 거 너무 좋아요. It is a nature 이라고 되어 있는데 nature이 여러분이 아는 nature는 Nature Republic 할 때 그 nature이지. 자연. 말고 또 아는 뜻 있으세요? 이거 알면 약간 Another level임. 본성, 천성, 본능이라는 뜻이에요. 본능이나 본성이나 천성이나 다 무슨 뜻이냐면 타고났다는 뜻이지. 뭐가 있을까? 우리 엄마가 나한테 맨날 너는 맨날 뭐라고 하냐면 너는 가만히 못 있는 애로 태어났다고 하거든? 나는 가만히 못 있어 잘. 뭐라도 하고 있거든 늘. 그런 게 본능이에요. 본성이고 타고난 거. 근데 누구의 본성이래? Of water. 물의 본성입니다. 뭐 하는 게요? To run. Run이 달리다가 있지만 액체한테는 무슨 뜻이겠냐? 액체가 달려? 아니죠? Run 하면은 흐르다라는 뜻이 있어요. 액체일 때는. 그래서 선생님이 전에 너네한테 얘기 안 했나? Runs in the family라는 말을 했었는데 가족에서 흐른다, 그러니까 피가 흐른다라는 뜻이야. 그 다음 이거는 물의 본성은 downhill, 언덕 아래로 흐르는 것입니다. 물은 원래 위에서 아래로 흐르죠? 그 다음 It never rains. 비가 never 오지 않습니다. But 아니고 it pour 합니다. pour이 무슨 뜻이야? 쏟다 라는 뜻이지. 비는 오지 않고요. 쏟아 부어요. 그러니까 나쁜 일은 한꺼번에 여러 가지로 옵니다. 라는 이야기. 됐어? 그 다음 아, 이번엔 take가 나왔네요. 여러분, take라는 뜻은 원래는 take out 할 때 그 take지. 가져간다는 뜻. 그리고 또 여러분이 아는 take는 시간이 걸리다가 있을 거야. 뭐 예를 들어 it takes 5 minutes. 그러면 5분 걸려요. From here to there. 여기서 저기 가는데 이렇게 많이 쓰겠지. 근데 여기서는 다른 뜻이에요. 필요로 하다, 필요하다 이런 뜻이에요. 저는 그냥 다 걸리다라고 해석하긴 하는데 이게 시간이 걸리는지 노력이 걸리는지 돈이 걸리는지 뭔가가 걸리는 게 달라질 거야. 그래서 two, 이 two는 두 사람의 two거든? 두 명이 걸려요. To tango. 탱고 추는데. 탱고 추는데 두 명이 필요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혼자서는 탱고를 출 수가 없다. 여러 명이 협력해야 한다. 이런 속담이겠지. 그다음 kindness, 친절함은 pay. Pay한다? 돈을 낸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한국에서는 이거랑 비슷한 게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이 곱다. 그러니까 내가 친절을 베풀면 나한테 돌아오는 것이 있다. 이런 뜻으로 쓰는 말. 됐죠? 그래서 kindness, 친절함이 pay, 제값을 한다. 이렇게. 그다음 knowledge, 지식은 is power, 힘입니다. 아까 전에 모르는 게 약이라고 했었지. 이번에는 아는 게 힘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여기까지.